예, 예. 디에스 투 비더블유 디에스 원 엠에프씨입니다. 예, 말씀 잘 들었고. 어, 그럼 내가 그냥 여기서 지금 대전까지 한번 그냥 바로 한번 갈까요, 오바?
어디요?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아니, 그 다른 장소 얘기하니까, 그럼 대전 십장산 여기 바로 지금 갈까요, 오바?
아, 예, 예. 한번 가보세요. 거기, 거리가 거기서 그렇게 멀지 않죠?
<laughs> 안 멀긴 뭐가 안 멀어. 아니, 고속도로가 있으니까, 뚫려 있으니까 가면 되는데, 어, 아까 간데 이쪽 그, 천안 쪽에 많이 막히던데, 여기만 벗어나면, 지금 몇 시야, 지금? 잠, 잠깐만요. 어, 열두 시 전이니까 가면은, 가면은 한 두 시, 한 시, 두 시, 두 시 정도에 교신이 가능할 것 같은데. 그럼 그리 한번 내가 십장산 갈까요, 오바?
예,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세요. 그, 저도 지금 십팔 시에 또 거기까지 가야 되니까는, 음, 여기서 한 다섯 시, 그 십칠 시 정도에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. 십칠 시, 아, 그러면 안 되겠다. 아, 십육 시 정도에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. 그러다 또 할, 거기 또 가서 또 할 일이 있는데. 예, 뭐, 많이 막히면은 그냥 포기하시고, 그래도 갈 수가 있으면은, 내비를 한번 찍어보세요. 그, 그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, 내비, 내비를 한번 찍어보시고, 가능하면은 한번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그 여기하고 거기하고 또 이제 한번 막혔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. 내가 뭐 여기 좀 막혔을 것 같은데. 어, 예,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디에스 원 엠에프씨, 디에스 투 비더블유. 이상.
아니, 그 될 것 같아. 돼도 돼, 가도 돼. 네 시까지 있으면 충분하지 뭐. 지금 열두 시도 안 됐는데, 열두 시니까. 예, 알았어요. 그러면 내가 가, 가볼게. 뭐 오늘 특별한 일도 없는데. 뭐 좀 막, 올라오는 게 막히면 어때? 가는 게 문제지. 올라오는 건 상관없어요. 내가 한번 가, 예, 가는 거로 이렇게 하고, 그럼 여기서 이제 식기가 종료하고,